창세기 18장 1절에서 15절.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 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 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천사들로부터 이삭에 관한 기쁜 소식을 듣게 되는 사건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만약 아브라함이 둔감했고 나그네 대접하기를 소홀히 하는 사람이었다면 기한이 차서 하나님의 사자가 사라에게 오셨을지는 몰라도 소돔과 고모라 사건은 모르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나그네 대접하기에 소홀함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나그네들을 섬겼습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들이 얼굴과 발을 씻을 수 있도록 물을 길어오고 그들이 쉴 수 있도록 시원한 그늘 밑에 자리를 마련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 음식을 장만합니다. 그의 아내 사라에게 고운 밀가루 세 스아를 가지고 와서 반죽을 하여 빵을 구우라 말하고 자기는 집짐승 떼가 있는 곳으로 가서 기름진 좋은 송아지 한 마리를 끌어다가 하인에게 맡겨 요리를 하게 합니다. 그리고 나그네들이 먹는 동안 그 곁에 서서 시중을 들었습니다. 한 집안의 어른인 그가 마치 하인처럼 처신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당신을 한없이 낮추신 겸비하신 그리스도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아브라함의 나그네 대접은 하나님이 자신을 택한 목적을 듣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극진한 대접을 받은 세 나그네는 사실 하나님과 그의 사자들이었습니다. 창세기의 저자는 10절에서 비로소 그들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이 들려주는 약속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나그네에게 묻습니다. 네 아내 사래가 어디 있느냐? 장막에 있습니다. 다음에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너를 다시 찾아오겠다. 그때 너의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장막 어귀에 숨어 이 말을 듣고 있던 아내인 사라는 나는 기력이 다 쇠진하였고 나의 남편도 늙었는데 어찌 나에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고 속으로 웃었습니다. 아브라함은 99세가 되던 때에 자신과 사라 사이에 태어난 아이가 언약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런 뜻으로 말씀하셨지만 성취의 지연과 시대적 편견 때문에 오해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사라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1년 전에 아브라함은 이 말을 듣고 웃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그랬던 것처럼 사라도 그 말씀을 듣는 순간 허탈한 웃음을 짓고 맙니다. 이제는 사라가 웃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라 자신이 이미 노쇠하여 생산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이미 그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자녀를 낳는다. 이렇게 한바탕 가벼운 실랑이가 있게 됩니다.
사실 이번 방문의 목적은 아브라함을 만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라를 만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남편으로부터 전해들은 말만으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직접 사라에게 그 말씀을 허락하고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상처 입은 사라의 마음을 열게 하십니다. 믿음은 결코 쉬운 일일 수 없습니다. 물론 불신은 하나님 나라의 가능성을 스스로 닫는 일이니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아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직접 아들을 확언하십니다. 사라의 허탈한 웃음은 1년 뒤에 기쁨의 웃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앞에서 창세기 저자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밀가루 세 스아로 만든 빵과 송아지를 잡아 나그네를 대접했다고 했습니다. 스아는 대략 7.33리터에 해당되는 분량이니까 세 스아면 대략 22리터가 됩니다. 한 마리 넘는 양입니다. 어린 양이라면 모를까 송아지를 잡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심히 지나쳤지만 아브라함과 사라가 준비한 음식은 세 사람의 나그네를 위한 것이라기엔 지나칠 정도로 많습니다. 사실 세 스아로 만든 빵이란 잔치를 위해 준비한 음식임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환대와 이삭의 탄생은 이렇게 해서 잔치로 확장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낯선 사람들에 대한 환대의 마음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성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대접한 그 밥상은 온 마을 사람들이 함께 기뻐하며 전 인류가 기뻐하는 천국의 귀한 잔치의 자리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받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헤아려 어루만지는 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나그네를 위하여 음식을 준비하는 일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논리적이고 감동적인 설명보다 한마디 질문이 훨씬 더 강력한 진리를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나 주가 할 수 없는 일이 있느냐? 이 질문은 우리에게 진리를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그 진리에 대한 반응을 촉구하십니다. 또한 그 대답과 행동에 대한 완벽한 일치를 요구합니다. 예라고 대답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무능하게 만드는 그 무엇을 숭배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것이 돈이든 자연 법칙이든 사회 질서든 말입니다. 아니요라고 대답한다면 우리는 그 어떤 장애물 앞에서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성경을 믿기에는 자신들이 너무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은 그 중심을 나에게서 하나님께로 옮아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도 자신들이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우리 못지않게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임재는 모든 것을 바꿉니다. 장애물 앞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와 묵상이며 주님께서 주시는 약속을 확실히 믿는 믿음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귀하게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 그 믿음의 약속이 기적을 현실로 만드는 오늘 하루의 삶으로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약속을 끝까지 온전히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약속을 현실로 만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조용한 가운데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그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는 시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